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어노인팅의 온 땅의 주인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어, 찬양의 가사 중에 어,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그 고백을 나타나는, 나타내는 부분이 있어서 나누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찬양의 후렴 부분인데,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자기 자신을 그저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이라고 고백합니다. 바다에 부서져서 곧 없어지는 파도와 안개와 같다 말하며 그렇게 찬양합니다. 주님의 붙드심과 기도를 들어주심과 귀하다 말씀하시는 은혜를 높여 찬양하는 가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자신과 함께하게 하고 싶으셔서라고 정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존재에 대한 인식과 이해, 그리고 예수님의 선포, 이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이유에 대하여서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믿음의 순간들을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매일 모든 순간에 기억해야 할 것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그 사랑과 은혜, 그리고 부활하심의 능력과 소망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사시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이제는 그 사랑이 나를 위한 것임을 믿으며 간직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그 이유를 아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보내셨는지, 다시 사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 이유를 내게 있게 해야 합니다. 우선 이 모든 것을 받게 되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의 죄된 모습을 알아서 의인이지만 용서받은 죄인임을 알고, 나는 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내게 오직 예수, 예수 한 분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학자마다 본문 말씀 속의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라는 의견과 혹자는 이 일이 같은 사건이 아니라고도 말합니다. 무엇이 옳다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찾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되어 들어가 앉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주된 신발은 우리가 신고 있는 운동화나 구두와 같은 것이 아니라 주로 발등을 드러내는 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리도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먼지나는 흙이나 모래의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주인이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오면 종이나 하인이 주인의 먼지 묻은 신발끈을 풀어 신을 벗겨주었고 물을 떠다가 더러워진 발을 씻겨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자도 넓은, 눕, 넓은 의자로 눕듯이 앉았다고 합니다. 음식이 가운데에 있다면 발을 음식에서 멀리로 보내고 바르고 정자세가 아니라 옆으로 비스듬히 앉아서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앉아 계실 때 그 발 곁에 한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고 말합니다. 말씀 속의 이 모습들이 그림처럼 보여지면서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더 나아가 말씀 속에는 이 그림을 이루는 데에 있었을 여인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여인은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표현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이 죄를 지은 한 여인에 대하여서 온 인류, 모든 사람에 대한 보편적인 시선을 가져야 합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이야기들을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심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분의 구원의 소식과 죄사함의 권능을 믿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죄인됨을 알았고 자신이 예수님의 죄사함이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전 재산과도 같았을 향유 옥합을 가지고 바리새인의 집에 찾아간 것입니다. 그 가치만큼, 아니 그보다도 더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동네에서 죄를 지었다 말하고 있고 본문 말씀 뒷부분에 바리새인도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죄인이라 평가된 여인이 사람들 사이로 다닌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율법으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바리새인의 집에 간다는 것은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은 사람들의 틈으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갑니다.
그녀는 목숨을 걸 만큼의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이후에 벌어질 일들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아간 것입니다. 여인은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와 이 모든 일을 한 것은 예수님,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모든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높여드리는 행위였습니다. 여인은 자신의 죄에서 누구도 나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았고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눈물 흘리는 것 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말씀 뒤에 비유로 또 바리새인들의, 바리새인들에게 비교하듯이 말씀됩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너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 너의 사랑함이 많다라고 말해 주십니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녀의 죄사함을, 구원을 선포해 주십니다. 사십칠 절에 너의 많은 죄라는 말에서 많은이란 헬라어 πολλ라이라는 강조의 어구인데 모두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죄가 아무리 크고 많다고 해도 모두 사하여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하여졌다라는 말은 헬라어 아페온타이라고 하는데 완료형 동사로서 모든 죄를 사함받아 지금은 온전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인이라고 멸시받고 모욕을 당했던 사람들을 피해 다니던 그녀에게, 죄의 사슬에 묶여 힘들어하고 아파하던 그녀에게 예수님께서는 개인의 존재적 구원과 함께 그 여인이 속한 공동체에도 죄사함과 속량을 분명하고 완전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여인과 같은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들도 또한 죄를 지은 한 여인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인됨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미 모든 죄에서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안의 죄성은 온전한 성화를 이루기까지 끊임없이 죄를 생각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의인이지만, 우리는 의인이지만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 그러기에 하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이, 성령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 가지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나를 바라볼 때 용서받은 죄인됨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자유가 없는 구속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의 구원을 인정하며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조차 자신의 죄성을 말하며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나의 죄성을 인정하며 용서받은 죄인이란 것을 알며 매일의 나를 회개하여 다시 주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또 죄에서조차 자유함을 얻지 못하는 나 자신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인 되신 예수께서, 왕 되시는 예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평안히 가라라는 말씀을 통해 자유함을 얻었던 여인처럼 우리도 죄에서 자유하게 하며 구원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죄의 사슬을 풀고 끊어버리실 수 있는 예수를 의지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내 안에 예수님이, 성령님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바리새인도 집안에 있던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의 죄사함의 권세를, 아니 예수님을 폄하하고 무시하였습니다. 나 자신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부족함 없는 자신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모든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이뤄나가는 것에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자신의 힘을 쏟습니다. 그러나 사람이라는 존재는 완전하지 못하여서 너무도 쉽게 넘어지고 흔들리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하면 할수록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왕 되시는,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붙잡고 의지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의 처음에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부활하심의 능력과 소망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며 사흘 만에 다시 사셔서 우리에게 다시 사는 본이 되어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이루셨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를 아시겠나요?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고 왜 다시 사셨는지 그 이유를 아시겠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죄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다시 사심으로 부활과 영생을, 소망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죄의 사슬에 묶여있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모든 죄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당신에게 나아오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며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안에 있게 하려 하십니다. 구원받은 사람으로 영원한 생명을 확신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자, 그 이유를 아시겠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영원히 자신과 함께하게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온전히 감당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이 뜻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에는 이 모든 것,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자신에게 함께하게 하려 만드셨고 선악과를 먹은 그들의 죄악에도 다시 함께하고 싶으셔서 가죽옷을 그들을 내쫓기는 하셨지만 가죽옷을 입히시며 죽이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많은 시험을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이삭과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믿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으며 그들을 애굽 땅에서 종의 모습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광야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신의 말씀을 따라 지키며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들, 자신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도 많은 왕들과 백성들에게 사사와 선지자를 보내셨으며 예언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하고 나의 말을 듣지 않으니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곧이어서 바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를 따르라고, 다시 구원을 선택하고 회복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나와 함께하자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기까지 그들이 다시 자신에게 돌아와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말씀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온 인류가, 우리들이 자신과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 보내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셨으며 이 용서와 사랑과 은혜를 믿어 모든 사람이, 온 인류가, 우리들이 자신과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 더 이상 죄 가운데 힘들어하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너를 다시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란 것을 믿어 예수님의 보혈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영원히 자신과 함께하게 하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 죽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이유를 내 안에 있게 해야 합니다. 죄인되고 연약한 우리이지만 전부인 하나를 가지고 있는 우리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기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말하는 죄인됨을 인정하고 연약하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또 그것을 아는 것이 나 자신을 못나게 보고 부족하게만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낼 수 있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주님 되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의 죄된 모습을 알아 의인이지만 용서받은 죄인임을 알고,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내게 오직 예수, 예수 한 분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이유를 내 안에 깊이 깊이 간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